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는 안녕하세요. 칸츄TV입니다. 칸츄TV의 칸츄이요. 안녕하세요. 자, 저는 오늘 포트나이트랑 다른 창조적 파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이런 가이드도 다 있어요. <clears throat> 다 총층 파괴랑 이런 거 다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한번 솔로를 해볼게요. 일단 올드하고 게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칭이 좀 안되네요. 그럴 때는 뭐냐, 다 기다리자. 자, 됐습니다. 시작이 됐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배그랑 똑같이 기다리는 게 있는데, 자, 이제 주의하실 점이 기다릴 때는 렉이 엄청납니다. 그거를 이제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재밌는 시청 바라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혀가 좀 꼬이네요. 자제해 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라라. 자, 제가 맨 밑에 나왔죠, 칸츄TV. 자, 그리고 이분들은 다 잘하시는 분이라서 저희가 좀 못 따라잡을 수도 있고 따라잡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자제해 주시고요. 막 그렇게 혀꼬임 이런 거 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저희 비행보트는 현재 샛별 계곡의 상공을 지나고 있습니다. 샛별 계곡은 샛별 주식회사에서 만든 가상현실 세계로 풍경이 수려하고 관광객을 계속 머물고 싶게 만드는 곳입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기에 저가 소리를 켜놨죠. 이걸 왜 키느냐? 그러면 사운드가 더 잘 돼요.
적어도 제가 모셨던
이렇게 달려가면 보다시피 더 빨라지고 해서 제가 이제 이거를 한 다 10판 정도 해봤는데 레벨을 벌써 11이나 찍었어요. 네, 1위는 이제 5번 하고 이제 10판 중에 5번 했어요. 그리고 킬을 따기가 이건 진짜 쉬워요. 생각해보면.
자, 이런 데 막 들어가야 줘야 되고 할 게 많은데 이제 자, 봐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 딱 붙어 있잖아요. 아, 이걸 먼저 먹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이걸 먹으면 좋은 점이 뭐냐? 이 위에 이거 보이시나요? 노란색 이거 체력 위에 있는 거, 노란색 게이지. 이게 상승하면 이게 방어거든요. 이게 상승하면서 더 좋아져요. 저기 발소리 들리시죠? 가가지고 쏴줍니다. 자, 잘 죽으세요. 자, 시청자분 죽었고, 오, 진짜 좋았네요. 아니, 나 못 잡는다. 이거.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제가 유튜버 분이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게 막 글씨 팡팡 이런 게 다 있대요. 편집하기 좋은 그게. 그래서 오늘은 편집이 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이거는 이제 하면서 보도록 하고요. 사람들이 거의 못해요, 이걸 게임을. 좀 이거 막 제가 레벨 10이다 보니까, 아니 11이다 보니까 너무 레벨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별로 막 썩 잘하진 않죠. 근데 저는 막 모바일 배그 이런 거를 영상 안 찍을 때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하는 것 같아요. 아주 잘하는 것 같아요. 아주는 아니. 솔직히 해줍시다. 자, 이제 저쪽에 가서 저쪽엔 팀이 <clears throat> 운 좋으면은 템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있을 것 같아요. 구나. 구나. 그래. 일단 로켓 좋고, 그럼 2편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